자, 영등포구 도시정비사업 현황입니다. 자, 두 곳의 뉴타운이 있는데요. 영등포 뉴타운과 신길 뉴타운입니다. 두 곳의, 뉴, 두 곳의 위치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 호선 영, 영등포역과 오 호선 영등포 시장역 그 위치에 하고 있는 영등포 뉴타운입니다. 그리고 신길 뉴타운은 칠 호선 신풍역과 보라매역 그 일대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영등포 뉴타운의 경우는 면적이 십사만 제곱미터, 그리고 신길 뉴타운의 경우는 백사십만 제곱미터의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 신길 뉴타운이 약 열 배 정도 더 큰 면적을 개발하고 있고요. 자, 영등포 뉴타운은 사업유형 중심지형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영등포 뉴타운이고요. 신길 뉴타운 같은 경우는 주거지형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뉴타운입니다. 자, 다음은 영등포 뉴타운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지도를 보시면 이 여의도, 지금 이 지역이 여의도입니다. 이 지역이 여의도인데요. 이 여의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영등포 뉴타운입니다. 그래서 면적이 아까 십사만 제곱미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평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사만 삼천팔백 평 정도의 큰 면적입니다. 도심지에 이 정도 면적이면 굉장히 큰 면적이죠. 그래서 굉장히 개발 계획이 잘 잡혀 있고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개발이 이루어져 있고 앞으로 개발 계획은 확정된 건 없지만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 연도는 이천이십 년이었지만 앞으로 한 최소 오 년 정도는 더 지나지 않아야 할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계획 인구수는 약 구천사백 명 정도의 그런 계획 인구를, 인구를 또 잡고 있는 영등포 뉴타운입니다. 자, 다음은 사업 계획의 목표입니다. 영등포 시장 일대가 굉장히 낙후가 많이 됐죠. 그래서 토지의 효율적인 이용과 기반 시설의 확충, 그리고 도시규모 회복에 사업 계획의 목표를 하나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공삼공 도시 기본계획상 삼 대 도심으로서의 기능 수행하며 영등포구 지역 발전을 위한 거점으로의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테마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상업, 주거, 업무 복합 기능의 부도심, 통칭 아날로지탈 타운이라는 이런 목표로 테마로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 재래시장이 또 있죠. 영등포 시장이 재래시장이 오래된 시장이 있기 때문에 아날로그적인 개발, 그래서 재래시장 특화하는 그런 개발을 갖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디지털입니다. 주거, 상업, 업무 복합시설. 자, 이렇게, 이렇게 재래시장과 주거, 상업, 업무 복합시설을 같이 결합해서 아날로지털 타운으로 이렇게 테마를 잡고 있는 영등포 뉴타운이고요. 자, 다음으로는 전략 구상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여의도 업무 수요를 유지하는 그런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까 지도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지역적으로 인접한 여의도 업무 수요의 일부를 수용해서 신흥 업무단지를 조성하는 그런 첫 번째 전략을 구상, 구상하게 되겠고요.
자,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시장 기능 활성화. 삼십 년간 축적된 시장 기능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영등포 이용자를 위한 모임 휴게 공간 그리고 문화 공간으로 발전해서 수용시켜 나가는 두 번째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전략입니다. 신개념 도심형 주거단지. 자, 토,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의 환경을 개선하고 주변 일대가 굉장히 노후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 일대를 개선해서 상업 및 업무 종사자를 위한 주거 공간을 확보하는 세 번째 전략을 갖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영등포 뉴타운의 지도를 좀 더 확대해서 가, 가져와 봤습니다. 현재 개발이 완료된 지역이 일 다시 사 구역이죠. 아크로타워스퀘어 이천십칠 년도 구월에 준공을 해서 천이백 세대가 아크로타워스퀘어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보시면 한창 공사 중인 단지입니다. 한화 꿈에그린 단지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월 준공 예정이고요. 약 이백구십 세대 정도의 세대수가 있는데요. 아파트가 백팔십오 세대, 오피스텔이 백십일 세대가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보시면 이쪽 지역이, 이쪽 위치가 영등포 시장역 오 호선입니다. 그래서 이 한화 꿈에그린 단지와 이 지하철과 지하 연결 통로를 또 만든다고 하니까요. 작지만 굉장히 특장점이 있는 그런 단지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쪽 일대를 보시면 아직 개발 계획이 잡혀있는 이 지역들입니다. 어, 상당히 지금 위쪽 지역과 거의 비슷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일 다시 십일 구역부터 십삼 구역, 십사 구역까지 삼십팔 층, 이십사 층, 삼십삼 층의 그런 건물들이 들어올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판매, 근린생활, 업무, 주거, 복합 개발 예정이고요. 예, 인구가 다 들어오게 된다면 약 이천 세대 정도의 인구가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삼천오백오십이 세대의 주거 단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임대를 제외하고 총 분양하는 면적들은 면적별로 보자면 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천 세대 정도, 약 이십팔 퍼센트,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천육백이십사 세대 사십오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면적은 구십일 세대, 약 이 점 육 퍼센트의 비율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굉장히 이 팔십사 제곱미터 초과되는 면적이 굉장히 적죠. 그래서 이 점을 또 잘 눈여겨보시는 게 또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가격적인 부분이 또 궁금하실 텐데요. 아크로타워스퀘어 전용 면적 팔십사 기준, 올해 아직까지 이 년이 안 됐기 때문에 거래 내역은 없습니다만 지금 호가 십이억 오천 정도 이렇게 성-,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가는 육억 육천 정도로 신고가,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영등포구, 영등포 뉴타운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곳이죠. 이 주거 기능을 중심으로 조성되고 있는 신길 뉴타운은 어떨까요?
네, 다음으로는 신길 뉴타운입니다. 어, 아까 위치를 설명을 드렸죠. 신풍역, 칠 호선 신풍역과 보라매역 사이 그 위쪽 지역 일대를 굉장히 큰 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그런 신길 뉴타운입니다. 면적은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사십사만 오, 약 사십사만 오천 평입니다.
자, 이 면적은 어, 어떤 걸로 비교를 좀 해, 해드리자, 해드리고자 하자면 여의도 면적을 좀 비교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약 사십사만 오천 평 이 면적은 여의도 면적의 약 반 정도의 굉장히 넓은 면적입니다. 자, 이 넓은 면적이 개발이 되는 주거단지로 개발이 되는 이 신길 뉴타운이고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도에 목표를 잡았지만 아직까지는 반 조금 안 되는 그런 계획들이 이제 계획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 인구 수는 오만 육천 명 정도의 이만 세대 정도의 그런 계획 인구 수를 잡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길 뉴타운의 기본 구상입니다. 아무래도 주거 목적이기 때문에 신길 지구 내 중심의 상업 기능을 활성화시켜야겠죠. 아무래도 인프라라든지 그런 상업 기능 활성화를 통해서 주변 인구, 많은 인구가 들어오는 만큼 불편 없이 거주하실 수 있도록 이런 상업 기능 활성화의 기본 구상. 자, 두 번째로는 역세권을 활용한 생활 지원 기능을 육성하는 첫 번째 기본 기반 강화, 자족 생활을 가능한 기반 강화를 또 첫 번째 기본 구상으로 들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가로 기능의 특성화, 이 단어를 들 수 있겠는데요. 마찬가지로 많은 인구가 들어오게 되다 보니 도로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확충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교통의 원활한 흐름을 또 하기 위해서 가로주성, 이런 단어들이 또 두 번째 기본 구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근린공원 및 커뮤니티 파크 중심의 녹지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아무래도 어, 녹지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근린공원 및 커뮤니티 파크 조성을, 조성을 해서 녹지를, 부족한 녹지를 충당해 나가는 그런 계획을 또 기본 구상 잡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신길 뉴타운의 목표입니다. 어, 광역적 차원 목표는 영등포 부도심과 여의도 인접한 이제 배후 주거를 또 목표로 하고 있죠. 그래서 참 주거 신길이라는 이제 키워드 볼 수 있고요. 자구적 차원에서는 직주 근접이 또 중요하겠죠. 바로 여의도가 또 옆에 있고 강남과 광, 강남권과의 또 이동도 굉장히 좋은 신풍역, 칠 호선 신풍역과 보라매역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직, 주거타운, 직주 근접의 주거타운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젊음, 건강, 활력, 주민 참여형 뉴타운 이런 키워드도 볼 수 있고요. 문화, 복지, 공공성, 커뮤니티 등 이런 친환경적인 주거타운, 그리고 역사 장소성 회복, 전통문화 계승 뭐 이런 키워드를 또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신길 뉴타운의 총 구역을 지도로 가져와 봤습니다. 음, 지금 일 구역부터 십육 구역까지 있는데요. 지금 새 단지는 입주를 이미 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작한 래미안 프레비뉴, 그리고 래미안 에스티움, 그리고 신길 뉴타운 아이파크까지 어, 새 단지는 이미 입주를 시작해 있고요. 그리고 내년이죠. 이천이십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입주 계획이 잡혀있는 신길 센트럴자이부터 신길 파크자이, 그리고 힐스테이트 클래시, 클래시안, 보라매 에스케이뷰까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입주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 소식도 하나 있습니다. 삼 구역이죠. 포스코 건설에서 총 칠백구십구 세대, 분양은 삼백육십팔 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칠월 달 분양 예정이니까요. 혹시라도 신길 뉴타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꼭 분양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또 신길 뉴타운의 가격도 궁금하시죠? 신길 뉴타운 래미안 에스티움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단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가격 거래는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래미안 에스티움 같은 경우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해서 호가는 지금 십일억 정도 지금 호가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실거래 신고는 십억 오천, 전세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만 원으로 실거래가 신고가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